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준입니다. 레드티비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카페 상황극 페웅이와 제 동생과 함께 왔네요. 재밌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오늘은 손님이 안 와요. 왜 이렇게 손님이 안 와? 우리, 우리, 우리 커피가 마셨나? 계란?
페웅 커피 알바 구합니다. 전화번호 영영 땡땡땡땡땡땡땡땡.
어, 커피나 커피나 이거 한잔 마셔 마셔.
여긴가?
손님이다.
어, 저, 저기 알바했냐고 그러는데, 뭐 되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많아요.
네. 알바 보면 뭐 하면 되죠?
저는 잠깐 일이 있으니까 이거 입고 일단 손님 한 분 예약 있거든요. 그 사람 그애 오면
네. 네.
그 사람이 에스프레소 한 잔 주라 했거든요. 그 사람이 에스프레소 주, 주, 주라면 주세요.
네. 네.
지하실에 들어가서. 지하실에 커피 있어요.
네. 네. 오. 나하는 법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그래, 차근히 하면 될 거야. 다다다다다다다.
하이루
안녕하세요. 저 손님이에요? 손님인가? 빨리 우선 있어봐야겠지. 나나나나.
하이로 에스프레소 한 잔 내놔.
아, 돈을 주셔야죠.
나 순대.
아, 어쨌든 그러면 좀 이따 주세요.
일단 먹어보고 줄게.
어, 어디 있지? 내가 미리 만들어놨지. 어, 여기 있다. 헤이, 짜짜짜짜짜. 여기 있습니다. 헤이. 맛있을까?
다 먹자.
어, 네, 죄송합니다.
아메리카노도
네, 돈은요?
저는 먹어보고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줘.
빨리 만들지. 잠깐만요. 뚝딱뚝딱뚝딱.
이 층에 있을 테니까 와라.
띠.
아, 삼 층에 있을 테니까 와.
네. 아, 이거 필수. 근데 이거 다 먹고 나서.
아, 이 층.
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시켰으니까 가서.
오, 뭘까?
혀.
여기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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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괜찮군.
네. 감사합니다. 돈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음, 내가 별명이 뭔지 아니?
아니요.
도둑이야!
와, 도둑!
룰랄라, 룰랄라. 어, 뭐야?
도둑!
야!
사장님! 도둑이에요!
괜찮아.
네?
괜찮아.
왜요?
내가 너 사부님한테 돈을 아까 줬거든.
<laughs>
아,
가자.
와, 검정해놨어요.
오늘 일 잘했어.
오늘 되게 잘했다고요. 제가 그래서, 어,
그러면 돈은 안 받네.
어.
괜찮아요. 제가 특별히, 특별히 엑스프레소랑 아메리카노 엄청 많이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자자. 어? 어, 줘봐. 아, 뭐야. 일단 에스프레소. 아! 너무 짜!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는 맛있겠지.
어, 뭐야?
잠깐만요.
뭐야, 뭐야, 손님!
저도, 저도, 저도 알바할래요.
아, 어, 어, 그래, 알았어. 너 그럼 손님 왔을 때 해.
그렇게 우리 셋은 알바를 같이 해서 큰 부자를, 큰 부자가 되고 결국 같이 즐겁게 돈을 벌면서 했다.
즐겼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안녕!
짧은 상황극이었지만 뭔가 재밌지 않으셨냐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 레드티비와 페웅이 그리고 제 동생이 같이 찍었는데요.
알았어?
제 동생은 유튜브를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고요.
에. 아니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영상으로 하고 오늘 초상게임 들어갑니다.
요. 요.
맞춰보세요.